오늘 아까 했던 제이 탄 미니장비로 기소 다 하고 밑에 동굴 칠라고 다 하고 있습니다. 아, 육 더블로 이렇게 아까 내가 몰고 왔던 육 더블 칠대 잡고 육 더블로 이제 일 차 작업하고 이제 미니로 마무리 하는 거에서 못 들어가는데, 어, 이걸 보고 서로가 그 장비 서로가 초보자로서 이제 해야 되는 과정이잖아요. 근데 이런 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볼 기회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, 이게. 근데 이런 거를 육 더블이 이제 오늘 브레이크 찍고 막 충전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못 들어갔는데 미니 갖고 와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교대로 지금. 예, 그리고 음, 미니 가지고 이제 나라시 잡고 못 들어갔는데 이제 다 해서 이제 하고 나오는 거죠, 마무리. 근데 사실 이런 그 현장이 좁다 보니까 이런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이거 하신 분들도. 그냥 막 사람들이 그러더라 상차하고 이런 거 일도 아니고 이렇게 좁은 데서 저걸 가지고 소장님들이 요구하는 사항, 깊다든가 얕다든가 이런 걸 이제 얘기 귀담아 들으면서 평작업을 해야죠. 이제. 소리 많이 나죠. 어제 아까 프로필 찍은 건데 소리가 안 나니까 이제 또 찍는 거죠. 바가 미니 바가지로. 그래가지고 지금 믿고 있어요. 요 위에 이제 송 소장님하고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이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아까 제가 할 때도 이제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, 이제 미니가 들어가서 마무리 정리하고 있는 거죠. 이렇게 해야 끝나는 거죠, 이제. 미니가 지금 오늘 저 밑에서 지금 타파기 하고 이러고 올라와서 지금 이거 했거든요. 이제 바꿨다고. 그, 그러니까 현장이 좁은 데서는 저게 굉장히 유일하네요. 그러니까 뭐 삼 더블 몰고 육 더블 몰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러니까 대 아주 하시는 분들 많은데 육 더블만 있어갖고 안 될 일이 많구먼요. 보니까. 그래서 또 미니를 하나 같이 동행을 해요. 항상 같이. 미니가 항상 있어가지고 같이 동행을 하면서 육 더블이 못 들어갈 때는 우리가 들어가고 미니가 들어가고 또 미니 관리는 육 더블 빠지고 그런 식으로 합니다. 지금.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하고, 아까 오전에 그 페인트 칠해놓은 거 있죠? 이거는 이제 자리가 많이 나서 육 더블 한 거고, 요거는 육 더블 하고 이제 미니가 저 앞에 들어가야 못 들어가죠. 그래서 이제 미니가 들어가서 바닥 평탄 작업하고 나오는 거예요.
근데 이런 과정을 우리가 배우는 입장에서 많이 봐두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실제 현장 가서 보기가 힘들어요. 없어. 그래서 아까도 말했듯이 저도 실무교육이라고 어, 참고 삼아서 찍는 거예요. 그리고 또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고. 그래서 이거 보시면 할 줄 아신 분들은 무슨 얘기인지 금방 알아들을 거예요. 하신 분들이야 이거 보면 아, 뭐 하는구나 하고 금방 아실 거예요, 이거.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러니까 뭐 처음 하신 분도 이고 또 이렇게 들어가서 이 현장이 산이에요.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산이죠. 여기다 지금 테마를 한답니다. 테마, 테마. 그래가지고 완전 난코스예요, 난코스. 아주 물이 나고 막 이런 데인데 돌도 쌓고 이제 이 층 이제 건물 짓고 있죠. 저렇게 해서 하고 있는데 아주 난코스예요. 그래서 이런 현장이 잘 없답니다. 그래가지고 일하기 아주 힘들어요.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실제 경험 못해서 실물을 안 해봐서 이렇게 영상이나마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, 참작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동영상 올려보는 겁니다. 기회가 되시면 한번 따뜻하지만 뭐 이해가 가실지 안 모르지만 보시면 이해 가실 거예요. 하신 분들은 한번 봐두는 것도 참고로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언덕 있죠. 이렇게 뻘 이런 데 장비 빠질 때 조심해야 돼요. 멀쩡한데 쑥 들어가고 우리 저기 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막 크고 이제 이번에 육다불 넘어갔어요. 그래갖고 돈이 많이 깨졌어요. 육다불이 깨져버렸어요. 일로, 일로 넘어졌어요. 이 또 지금 보이죠? 어, 이거 봐봐요. 이거 보면 노란 거 보이죠? 이것도 문짝 다 찌그러져 보이죠? 그래서 엄청 위험합니다. 지금. 여기 경사가 많이 져가지고 이러기 힘들어요. 지금 보면 질죠? 이런 현장을 접하면 평지는 일도 아니랍니다. 그렇게 하니까 그런가 봐요. 이제 지금 보면 아주 그 난코스예요. 난코스. 그래서 이걸 동영상으로 실무교육, 실무교육 뭐 인터넷 보면 뭐, 어? 유튜브에 막 엄청 나오는데, 그건 실무지 평지에서 하는 일이고, 현장에 가서 진짜 이렇게 막 그 언덕 치고 물 빠지고 누가 말할 수 없는 내가 만들어서 들어가는 길, 이거하고는 하는 거 땅 차이예요. 실무교육이라고 해봐야 뭐 평지에서 하고 하면 넘어질 일도 없잖아요. 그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. 넘어진다고는 하는데 실제 경험을 안 해봤잖아요. 근데 이거는 실제요. 조심해라 하는데 깜빡하면 장비 씩 눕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전에 방지하니까 신경 많이 쓰이고 미리미리 봐야 돼요. 그래서 한번 동영상 올려보는 겁니다. 그러면요, 어, 거의 다 끝났어요, 이제. 그러니까 오늘 동영상 이렇게 찍고요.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한번 보고 참작이 되신다면 좋겠어요. 그래서 한번 올리는 겁니다. 뭐 좀 부족한 점이 있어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